거?
텔 들 걸 이거. 나 좀 고통받을 듯?
잡았다!
텔을 들었어야 됐는데 까비. 괜찮아, 해보자.
삶은 꽤 빠르게 움직이지. 나보다는 아니지만. 지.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할 수 있다.
삶은 정말 경이로울 거야.
이렇게 애매하게 걸치면은
퍼스트 블러드.
가만히 머물러선 안식을 찾을 수 없어.
아,
적을 처치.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영혼은 가면을 쓰지. 가면을 벗는 건 내가 없인 영혼들이 모두 길을 잃고 말걸? 자신을 답답하게 돼.
다이브 해보자고? 해보자.
하지만 나는 항상 내 있을 거라고.
아, 맞아? 아, 매혹 진짜.
반드시 가져야 하는 법.
아, 오늘 매혹 최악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서둘러!
길이 열렸어.
미신 안 오나요? 노플이고 아무것도 없네.
뛰어드디어.
적을 처치.
천천히 하자. 아직 진 거 아니다. 아우 나이스.
영혼들은
적을 처치.
길을 밝혔어.
아 매혹 안 쓰길 너무 잘했다. 편하게 해야 돼, 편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앞집 마, 마당에 놀러 가는 것처럼 편하게 해야 돼, 편하게. 어 편하게.
게 얼마나
여기 내 앞집 마당이야 여기. 내 뒷동산이야 여기. 항상 가던 데야. 늘 먹던 거. 어 편하게 해야 돼. 어, 늘 하던 협곡이잖아. 어, 똑같아. 너가 지금 몇천 판 했던 그 협곡이야. 다를 건 그냥 상대가 <laughs> 존나 잘하는 거, 어? 하나뿐이지. 똑같아.
영혼 세계는 너무 지루해. 필멸자라면 선택해야 해. 따라오지 않거나.
이겼다. 지금 사 렙 대 큐 사 렙인데 원거리 미니언 한 번에 죽는 거 보니까 내가 좀 센 거 같아.
영혼 발사!
Bottom도 잘해주고 있고.
영혼 세계 바깥 구경도 종종 해야겠는걸.
천천히 하자. 나이스. 땀나겠다.
와우. 같이 달릴까?
학살 중.
뭐야?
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플 안 쓰는 게 맞아.
어렵지 않아.
거기서 나는 플 안 쓰는 게 맞아. 나이스. 이 플, 아, 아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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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맞아. 결국은 나는 풀 살고 쟤는 풀 죽었잖아.
영혼이 부른다.
같이 풀 썼으면 쟤 풀 반응해서 쟤 살아갔을까. 어쨌든
따르는 편이야. 난 술래잡기가 좋은데.
이러면은 궁 돌 때 킬각 뜨긴 하거든.
죽음이 돌고 돈다고?
집 가야 되거든 이러면.
아니, 찰나에 불과해.
아, 개반. 와, 개반데? 아, 나 너무 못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사냥감이 있어야.
카이사 형도 잘 빠졌다. 이거 bottom에서 이 대 일 하고 있었는데.
영혼 발사!
아, 이거 내가 침착하게 했었어야 됐는데. 아, 이거 내가 진짜 침착하게 했었어야 됐는데. 아, 너무 안일하게 스킬 썼다.
계속 질척거리는 영혼은 길을 잃게 될 거야.
이거 매형 맞췄으면은 더 깔끔하게 했을 텐데. 나 살고.
절대 아니지.
내가 못했다.
필멸자들.
이 구간이 진짜 재밌고 좋은 게
있는 건 아니고 쫓아오는 건 빠르다니까.
초반에 말려도 똑같이 서로 다 잘해가지고, 서로 똑같이 잘해가지고 역전아, 충분히 역전 각이 많이 나온단 말이야.
더블 킬.
여기. 아, 우와, 나노무빙.
삶은 꽤 빠르게 움직이지.
까비네.
나보다는 아니지만.
맞췄어야 되는데. 천천히. 아직 이긴 거 아니야. 아직 불리하다. 까비.
끝없이 이어지지.
나 궁이 없어서 탈리아 위쪽에다 나 궁 없고 탈리아는 궁 있어가지고 이거 좀 불안하거든?
비가 멈출 때까지 말이야.
올라가자.
하나?
무거운 짐을 지기에 너무나 가볍지.
아, 이거 하나? 아, 그냥 하지. 아, 나 데스가 너무 많아 지금. 데스 줄여야 돼. 아, 살리고만 뺄걸. 아, 왜 잡을 생각을 했지? 살리고만 뺐으면 됐는데 이거. 이즈까지. 아, 근데 오리는 생각 못했다. 미안하다. 이거 오리. 아.
방금 건 좀 심했는데.
노틸령. 아, 아쉬운데. 하나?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미쳤다. 이거 나 이 차 밀 수 있는데? 너 빠, 빼지, 빠, 빠, 빼놨나?
제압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맞네. 야, 쟤, 야, 갔, 아, 그냥 갈걸.
나에 대해 하는 이야기를 모두 들을 수 있다면 좋겠어.
내 잘못이다. 내가 갔으면 다 잡았는데요. 내 잘못이다. 붙었어야 되는데 바로 싸우는 거 보고. 야, 너무 욕심부렸다 이거.
<laughs>
미안하다. 하지 말자. 불리할 때는 쇼부 같은 거 볼만 하거든, 무리하게. 근데 지금 유리할 때는 굳이 그런 거 하려고 하지 말자. 물론 성공, high risk high return이어서 성공하면은 터트릴 수 있는데
필명자들은 보통 가만히 있지 못한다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그리고 매사에 얼마나 진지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야, 카이사 형이 그냥 터졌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아니지만 제대로 놀아볼까?
풀 뺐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이게 이 구간이 진짜 재밌는 게 서로 잘해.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못하, 밸런스가 안 맞으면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고 끝나거든. 근데 잘하면은 이렇게 역광을 볼 수 있어. 근데 반대로 또 내 우리 팀이 하게 유리해져도 상대도 이 구간에 있는 만큼 잘하기 때문에 멘탈만 상대가 안 나가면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 나 그래서 이 구간을 살짝 사랑해. 왜 이 악 물고 올라가야 되는 이유가 이거긴 해.
길을 밝혀주지.
아래에서는 그냥 지면은 십오 지지 치고 역전할 그런 실력이 부족해, 부족하니까 그냥 허무하게 져버리는데 이 구간에서는 지더라도
필명자들은 죽음이 꾸준하게 자기들을 쫓는다고 생각하지. 사실 죽음이 노리는 건 그게 아닌데.
충분히 그렇게 만들, 상대적으로 이제 밑에 있는 구간보다는 좀 역전이 많이 나와.
반대로 우리가 이기고 있을 때도 역전을 많이 당하겠지. 근데 그 또한 이제 차라리 지더라도 그렇게 지는 게 낫지.
영혼 세계는
상대가 잘해서 졌으니까. 우리가 못해서 진 것보다.
지루해.
우리가 못해서 지는 것보다 상대가 잘해서 지는 게 맞아.
좀 기분 전환 좀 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존
안 되나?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자신을 만나면 과연 어떤 느낌일까? 영화는 내가 계획대로
제압.
아, 나,
적을 처치.
아, 이거 못 사나? 아, 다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제 풀 뺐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리아 위쪽 볼 줄 알았어. 아, 아, 우리 텔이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사이드 말고 먼저 걸까? 내가 합류해서? 나 사이드 살짝 불편하긴 해.
적을 처치.
이거 안 되나? 없나? 우리 없, 없었, 없, 안 되나? 아, 내가 괜히 들어갔나? 뒤에 지킬 걸 그랬나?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그냥 하지 말 걸 그랬나?
제압.
아, 이거 우리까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무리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아?
같이 달릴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무김치 뭐야 이거. 피해복 뭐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씨. 역겹네 피해복. 아, 나도 같이 들어가주길 잘했다 이거.
꽤 빠르게 움직이지.
아, 이거 내가 잘했으면은 삼십 분 게임 안 하는 건데 이거 미안하다 얘들아.
잘 쉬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삶이 뭐가 그렇게 좋아? 어차피 다 잊어버릴 거.
빨려 들어가지 말자. 이거 카이사 지키자.
Quadra kill. Pentakill. 마무리.
아, 다행이다.
영혼 발사!
와, 다행이다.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아까 빨리지 말라는 말 듣고 일부러 안 들어갔거든. 근데 어떻게 진짜 좋은 각이 딱 보였네. 그래서 야무지게 들어갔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진짜 손발이 바르르 떨립니다 진짜. <laughs> 아, 미치겠다.